안녕하세요. 김현옥입니다. 오늘도 우리 윤 선생님과 또 진 선생님 함께 여러분과 함께 나누겠어요. 요즘 그 N번방 사건 때문에 이 반사회적인 사람들 또는 뭐 사이코패스, 뭐 소시오패스에 대한 이야기들이 굉장히 많아졌어요.
음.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런 이야기들을 자주 하는데 문제는 뭐냐면은 웬만한 사람들에게 자꾸 이렇게 저 사람 반사회성 아니야? 저 사람 사이코패스 아니야? 소시오패스 아니야? 이렇게 자꾸 씌우는, 이렇게 프레임을 씌우는 일이 지금 많아진 것 같아요.
음.
물론 이제 그런 사람들 주의하고 그런 사람들을 잘 경계해야 되겠지만 혹시 내가 너무 쉽게 아, 그 사람은 사이코패스야 뭐 이렇게 하는 느낌도 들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질문들이 있는데 어떤 거냐면 지각 자주 하고 자주 안 하고 숙제 안 하고 세금과 공과금 제때 안 내고, 어? 그럼 반사회성 아니야? 근데 거짓말을 안 해요. 뭐 이런 질문. 그리고 뭐 직장생활 오래 하는데 재정 관리를 못 해요. 어?
음.
사업하는데 생활비만 조금 내고 나머지 다 쓰고 막, 응? 막 이렇게 금전 관리도 못 하고 스케줄 관리도 못 해요. 이거 반사회성 아니에요? 반사회성들이 그런다는데? 뭐 이런 <laughs> 질문들이 꽤 많이 올라오거든요.
네. 음.
네, 어때요?
그러니까 이거는 반사회라기보다는 반사회성이라고 얘기하기보다는 충동성에 대한 이야기가 더
음,
네.
적합할 것 같아요.
네.
음,
충동성은 뭐 ADHD에서도 나타날 수 있잖아요.
네.
근데 어떻게 보면 충동성의 반대는 심사숙고 일 수 있으니까 뭐 이런 기질적인 부분이 있을 수 있겠죠.
음, 음,
뭐 계획을 차분하게 세운다든지 뭔가 꼼꼼하게 무엇을 계획하기보다는 막 이렇게 드라이브가 걸려서 직진하는 느낌의 이런 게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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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실 이거 반사회로 규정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이런 분들은 조금만 더 어떤 기준을 due date나 뭐 이런 마감에 대해서
네. 음, 음,
음.
조금만 기준을 좀 빨리 하게 해서 그것을 수행하게 한다든지 스스로 이런 걸 조절하는 걸로 충분히 극복할 수 있을 문제라고 생각해요.
음, 음, 음. 네. 그쵸.
네.
적절한 훈련?
네.
음, 습관?
네. 부드럽지만 따뜻하지만 경계가 뚜렷한 어떤 훈련들이 되게 필요한 거죠.
네.
네.
근데 여기에 지금 반사회성이 되려면은 굉장히 필수적으로 들어가야 되는 게 뭐냐면 비도덕성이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남에 대한 착취?
네. 그렇죠.
예.
네.
타인에 대한 착취가 중요할 것 같아요.
예, 예. 그런 것이 있어야만 이렇게 반사회적인 뭐 성격? 성격이 아니라도 반사회적인 어떤 프레임을 조금이라도 이렇게 그런 경향이 있다라고 말을 하려면 이 착취, 그렇죠.
법적인 문제 가야 되죠.
착취, 예, 비도덕성, 법적인 위반, 뭐 이런 것들이 뚜렷하게 나타나야 되는데, 아, 쟤는 약속을 전혀 안 지켜.
음. 음.
쟤는 돈을 잘 못 써. 막 이런 거는 충동성에 진짜 해당하는 문제죠.
네. 네.
예.
또 어떤 부분이?
어떤 사람들은 뭐 계획성이 좀 떨어지는 사람도 있을 수 있잖아요.
네.
그렇죠?
네. 네.
그런 사람들은 또 한편으로는 즉흥적으로도 일을 잘 상황에 맞게 또 처리하는 분들도 있을 수 있거든요.
네. 네. 그렇죠.
예, 그걸 이렇게 반사회적이라는 이름으로 이렇게 지목한다거나 하는 거는 좋지 않을 것 같아요.
네. 음. 음. 또 성인으로서 이렇게 관리가 안 되고 충동성이 심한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 있을 수 있을까요?
음. 요즘 이제 성인 ADHD에 대한 것도
음,
음.
많이 관심을 갖고 계셔서요. 그런 경우에는 이제 전문가에게 진단을 받으시고 또 약물 치료의 도움도 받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음,
네.
예,
그 성인 ADHD들이 이런 경향을 다 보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렇죠. 음,
그래서 이제 그 성인 ADHD에 대한 책에 이렇게 이런 사례가 나와 있더라고요. 어떤 사람이 그 회사에 들어가서 세일즈를 하는데 세일즈는 잘해요.
예,
근데 뒤에 관리가 하나도 안 되는 거예요.
음,
그럴 수 있, 예,
그러니까 이제 세일즈는 잘했지만 이걸 뭐 계산을 한다거나 뭐 이렇게 관리가 안 되니까 첫 번째 회사도 잘리고 두 번째 회사도 잘리고
음,
음,
잘렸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제 다음에 들어간 그 회사 사장이 이 사람을 잘 본 거예요.
어,
음,
그래가지고 이 사람을 세일즈를 시키면 그 현장에서 계약 건수는 제일 높은 거예요.
예,
음,
그러니까 이 사람 옆에 굉장히 꼼꼼한 직원을 하나를 붙인 거예요.
꼬마, 예, 관리를 할 수
음,
네, 관리할 수 있도록.
있는,
그래서 이 사람은 세일즈를 하고 그 뒤에 사람들이 이걸 관리를 해주니까 이 사람들이 시너지가
예, 아, 시너지가 났겠네요.
음, 음,
일어나면서 최고의 어떤 세일즈맨이 됐다는 그런 보고가 있거든요.
예, 네,
그러니까 이런 경향의 사람들을 정제하거나 또 이게 정말 안 되는 기질들이 있어요.
예, 네.
음,
그랬을 때 이 메이크업을 어떻게 해주느냐. 이것도 진짜 고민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자, 또 어떤 질문이 있냐면은, 이런 질문이 있어요. 여자보다 남자아이들이 사춘기를 더 심하게 겪는 것 같다.
<laughs>
음,
이때 아빠와 엄마의 역할이 좀 달라져야 되지 않느냐. 성별 차이들이 어떻게 되느냐. 이 궁금해 하시는데.
네. 네네.
네.
사춘기에는 사실, 남자아이가 심하게 보일 수는 있죠. 이제 남자아이들은 행동화라고 해서 이제 겉으로 드러나기 때문에 액션이 커서 크게 보일 수 있지만
그렇죠.
음,
네.
사실 여자아이 키우시는 분들은 더 힘들다고 하세요.
그쵸.
예, 묻지방 넘으면서 예, 12번 마음이 바뀌기 때문에 저 비율을 맞출 수가 없다.
어떻게 보면 짜증. 네. 변덕이 죽을 듯한다.
던져 죽을 듯하고 짜증을 내고 딱히 무슨 일이 있는 건 아닌데 저 심기를 조금만 건드리면 너무 폭발적으로 화를 내서 더 힘들다 하실 수 있거든요.
음, 음,
예, 그랬을 때 그냥 아이들이 그 시기에는 그렇게 하면서 이제 자기를 찾아가는 시간이거든요.
음, 음, 음,
그럴 때 부모님들은 좋은 어른으로 남아 계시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음, 음, 음.
사춘기 자녀를 두셨을 때는 부모가 유연해야 되거든요. 예, 지적질하고 혼내고 비난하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모 삼촌처럼 좋은 어른으로, 예, 이모 삼촌 생각하면 아이들이 되게 행복해 하잖아요.
맞아. 예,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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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용돈도 잘 주고, 그러면서도 기분 좋을 때, 뭐 용돈을 주면서도 뭐 이렇게 좀 해봐.
음,
이렇게, 응?
음, 음,
부드럽게 얘기를 해준다든지 그렇게 하면서 아이들에게 경계 그어주고, 그런 유연성이 이 시기에는 부모에게 제일 필요한 요건이 아닐까 싶어요.
음. 그쵸. 근데 이제 부모들은 불안한 거죠.
음.
이 사춘기의 모습으로 영원히 남아있을까 봐.
그렇죠. 예, <laughs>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그렇지 않아요. 그죠? 괴물 같은 시기가 지나면
음,
그렇죠.
이제 <laughs> 순해져서 돌아오는.
순해져요. 네, 네,
예.
예.
음.
이게 본 모습은 아니에요.
네, 네.
지금 이상한 상태에 있는 그런 상태니까 이때 그걸 다 고치려고 하다가는 고장나죠.
음, 음, 그렇죠. 예,
네.
그러게요.
예.
그러니까 청소년기 때 이제 또래 집단이 되게 중요하잖아요.
네.
그 부모를 또 한편으로는 권위자 집단으로 이렇게 상징화하기도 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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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결국은 부모와의 관계가
음,
네.
향후에
음,
그렇죠.
권위자에 대한 어떤 태도를
그렇죠.
음.
결정하기도 하고 되게 중요한 요소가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니까 엄마와 아빠가 역할이 달라야 되느냐 이런 질문이 있는데,
음, 음,
요즘은 아빠도 부드러운 사람이 있고 엄마도 아빠처럼 강력하게 옛날에는 뭐 엄부 자모 이렇게 이야기를 했지만 요즘은 딱 그렇게 구분할 수는 없을 것
음,
네.
같아요.
그렇죠.
아, 요즘은 오히려 반대로 하셔야 돼요.
네.
왜냐면 아빠랑은 보는 시간이 별로 없는데 매번 볼 때마다 가끔 보는데 화만 내는 아빠,
음, 음,
음, 음,
혼내는 아빠 그러면 그것을 회복시킬 수 있는 시간과 경험이 잘 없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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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기 때문에 좀 아빠들이 좀 부드럽게 하시는 게 좀 필요할 것 같고요.
음, 음,
엄마들은 어쨌거나 밥을 먹으면서 또 아이랑 정서적으로 교감할 수 있는 일들이 있거든요.
음, 음,
그런
음,
음, 음,
시간들이 있어서 조금 이제 좀 유연하고 부드럽게 아이들을 좀 대해 주셔야 될 것
음,
음.
같아요.
그러니까 한 사람이 좀 부딪히면 한 사람은 조금 부드럽게 조정하고, 그렇죠, 그렇죠.
쿠션 역할을 하는, 예,
그러니까 두 사람이 똑같이 부딪힐 때 같이 공격을 하거나 또 같이 또 다 경계선이 허물어지거나 그것이 아니라 한쪽이 경계선을 만들면 한쪽은 부드럽게 쓰다듬고 또 한쪽이 또 경계선을 만들면 또 이쪽이 좀 이렇게 쓰다듬고 그래서 두 사람이 역할을 보완적으로 해나가시는 게
음, 음,
네.
중요할 것 같아요.
음,
어. 자, 그러면 또 한 가지만 더 볼까요?
음,
어, 반사회적인 아동을 이게 상대할 때 계속 따라다니면서 지적을 해야 되느냐,
네. 음.
음,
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런 질문이 있어요.
음. 음. 근데 사실 반사회적인 아동이 있을까 싶어요. 아동 그 성격 구조에 대한 어떤 그 진단이나 이런 거는 성인기가 성격 구조가 완성된 다음에
진단? 네.
음,
성인기에 할 수 있는 거라서 아마 반사회적인 이 단어를 쓴 거는 아이가 규범이 잘 먹히지 않고 훈육이 잘 되지 않으니까 이런 단어를 쓰신 것 같은데 아마 이 아동은 좀 충동성이 높지 않을까 싶어요.
음. 네. 형성이 되지 않은 네. 음,
예.
그렇죠. 네.
근데 이제 사실 기질 중에 반사회적인 기질이 있잖아요.
네.
우리 기질과 성격 검사하는데 보면 그럼 이제 반사회적인 그 기질의 아이들을 보면 자극 추구가 굉장히 높고 또 위험 회피는 낮고 사회적 민감성은 낮은 이런 기질의 아이들인데 이런 아이들이 이렇게 엄마가 힘드니까 막 혼을 많이 낼 수 있어요.
네.
음,
근데 반사회적인 사람들의 결국 성격 구조가 되는 사람들의 특징을 보면 나중에 죄책감이 없더라고요.
네.
음,
근데 이 반사회적인 인격장애를 만드는 양육을 보면 가혹한 훈육.
음.
그러니까 어떤 잘못을 했을 때 즉각적으로 가혹하게 혼냈을 때 이 죄책감이 남는 게 없는 거예요.
그렇죠. 이미
그렇죠.
다
다 처벌을
네.
했으니까.
받았으니까.
네.
때로는 청소년들한테 이런 얘기도 듣기도 해요.
음.
내가 혼난 거 다 벌 받았는데, 내가 뭐 잘못한 게 남아있나?
음, 음, 음,
그러니까 미안한 감정이 있어야 조금 사람이 자책감이 있어야 좀 되돌리기도 하는데
그렇죠.
음,
이 강한 센 훈육이 즉각적인 훈육이 조금 더 힘들게 만드는 죄책감이 나올 수 있는 여지를 좀 싹을 잘라버리는 역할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음. 그렇죠. 네. 네. 그렇죠. 네. 네. 그러니까 내가 우리 집이 더러운 줄 알고 치워야 되겠다, 오늘 청소를 해야 되겠다, 이런 마음을 내가 가지고 있었다고 하더라도 남편이 들어와가지고 집안 꼴이 이게 뭐냐,
음, 음, 음,
음,
당신 도대체 청소를 하는 사람이냐 안 하는 사람이냐 이렇게 추궁을 하면 이 청소하지 않아서 더러운 것에 대한 어떤 가책보다는
음.
음.
확 반발심이 생기는 거거든요.
그죠. 그죠.
욱하는
음,
네,
마음이.
음,
그렇죠. 그러니까 아이들에게도 잘못을 했을 때 거기에 대해서 가혹하게 처벌을 하거나 지적을 하면 이 마음속에 내가 이걸 꼭 해야 된다는 그런 생각보다는 반동, 반발, 방어
음, 음.
음, 음,
이것만 강화시켜서 이렇게 적절한 도덕성, 죄책감을 발달시키지 못하는 경우가
네.
음,
많죠. 네.
네, 그렇죠. 훈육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행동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그런 짓을 한 너라고 하면서 존재를
음, 음, 음,
음,
음, 음,
비난하거나 했을 때는 뭐 부모가 뭐 수정하고 싶은 행동을 제대로 수정할 수가 없고 오히려 존재가 상처를 받기 때문에
음. 그렇죠. 네, 네.
음,
어긋장나고 이제 반발심만 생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렇죠.
여러분들이 반사회적인 사람을 직접적으로 만나는 경우는 거의 없을 거예요.
상담실에도 잘 안 오잖아요.
그렇죠.
음,
상담실에도 거의 오시지 않아요.
네.
그런데 이제 문제는 이렇게 충동성이 강하고 어떤 계획성이 좀 약하고 규칙성이 약한 사람들을 보고 이제 내가 부딪히고 그들을 비난하거나 또는 내가 비난을 받으면서 이런 트러블이 생기면 마음속에서 어떤 느낌이 드냐면 저 인간은 도대체 응? 말을 알아먹는 거야 못 알아먹는 거야? 왜 인간이 당연히 해야 될 걸 저렇게 하지 않는 거야? 이런 데서 솟아오르는 막 괴로움? 그런 것 때문에 이제 그런 걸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죠. 그런데 조금만 더 뒤로 물러서서 이 부분이 그런 반사회적인 것보다는 또 타고난 충동성 또는 호기심 또는 어떤 규칙을 잘 배우지 못함,
음,
음,
반복적인 어떤 훈육, 반복적인 어떤 경계선을 긋는 거, 이런 것들이 더 끈기 있게 해야 될 사람일 경우가 대부분이라는
음.
음,
거죠.
남들보다 시간이 더 많이 필요한.
맞아요. 맞아요.
음,
인내심이 더 필요한 거죠.
음,
반복이 더 필요하고. 다른 사람은 요 정도 반복하면 되는데 이 사람들은 더 긴 반복이 필요한 거죠.
음.
근데 그걸 할 때 얼마나 또 화가 나고 힘들고 어렵겠어요.
그러게요.
그죠?
그치.
그렇지만 이런 인내와 반복들이 결국은 어떤 부분은 또 극복하게 하고 또 극복이 영원히 안 되는 부분도 있다는 거죠.
네. 음.
그랬을 때 이걸 어떻게 도와줄 수 있을 것인가 이런 거를 좀 생각해야 될 것 같아요.
또 기준도 너무 높게 가지시지 마시고.
그렇죠.
예.
예. 오케이, 좋아요. 오늘 반사회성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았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예, 다음에 또 만나요.